네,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좀 비었나요, 정수리가? 좀 아무튼 힘들어서 탈모가 좀 올 뻔한 허남철입니다. 예, 영상 편집할 때 제 정수리가 많이 비었으면 제가 인사하는 부분은 넣지는 않을게요. 예, 실제로 이번 학기에 공부하면서 좀, 물론 엄청 막 힘들고 그런 건 아니지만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가지고 머리에 열이 많이 뻗치더라고요. 그때 좀 머리 빠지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걱정을 많이 했어가지고 지금도 저는 제 정수리를 볼 수가 없습니다. 네, 편집할 때나 보게 되겠죠. 편집을 원래 안 하다가 이제 좀 편집을 해보려고요. 편집을 안 하니까 원래 원테이크로 쫙 다 찍었어야 됐는데 무료 편집 어플을 다운받아서 그거를 사용하면은 좀 사용자들이 보기 편리하게, 좀 제 지인분들이 영상 보기 편리하게, 님들의 시간은 좀 중요하니까요. 네, 다들 할 일도 있고 시간 내서 저희 팟캐스트를 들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네, 과감하게 편집 어플을 좀 다운받았습니다. PC반도 다운받았고 이미 아이폰 버전도 다운받았습니다. 그리고 저번 영상에는 안 보였던 게 있죠. 바로 마이크입니다. 제 마이크를 좀 재미로 사봤어요. 재미로 사봤고, 그리고 원래 유튜브 영상을 잘 안 찍으려 했는데 워낙에 바쁜 것도 있지만 어느새 제 자신을 돌아보니까 조금 바쁜 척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매일 30분 정도는 있죠. 이렇게 영상을 찍을 시간은. 아무튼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요. 바빴지만 저희 어머니께서 한국에 왔을 때 여러 사람들이 제 유튜브를 궁금해한다, 근황을 궁금해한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중엔 저희 삼촌도 있고요. 봐주시는 제 지인분들도 그렇고 갑자기 삼촌 얘기 나오니까 어떻게 보면 진짜 제 근황을 궁금해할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조금이라도 영상을 찍어보려고 이렇게 좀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원래 중국에서 지금 한국에 온 지 딱 2주 되는 날인데요. 네, 저는 6월 21일 날 한국에 들어와서 한국에서 지금 잠깐 2주 동안의 충분한 휴식을 가졌습니다. 정말 아침 11시까지 이렇게 쭉 자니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진짜.
중국에서는 자는 게 자는 것 같지 않았어요. 그 환경에 안 맞아서라기보다는 계속 머릿속에 할 일들이 떠오르고, 물론 지금도 할 일은 되게 많습니다. 되게 많지만, 한국에 오니까 좀 마음 편하게 이렇게 자본 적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했습니다. 2주 동안의 휴식기를 가졌는데, 사람들에게는 제가 비밀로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온전히 저의 시간을 좀 가지고 싶고, 그 다음에 지금 완전 한국에 휴가를 즐기러 온 게 아니라 계속 할 일을 하면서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일부러 사람들에게는 이 입국 소식을 안 알렸어요. 그리고 7월 달에 입국을 해도 8월 달에 입국을 해도 아마 일주일밖에 한국에 안 있기 때문에 그냥 바쁠 때니까 뭐 다들 이해해주겠지 하면서 연락을 일부러 안 했습니다. 주로 가족 식사가 주를 이뤘고요. 네, 다른 거는 뭐 별거 없었습니다. 아무튼 영상 편집 어플들도 다운받았고 마이크도 산 김에 좀 야금야금 영상을 짤막하게 올려서 근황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진짜 제 근황을 안 말해줬죠? 휴식기를 가지고 있다. 두 번째는 앞으로 미래에 대한 일이군요. 미래에 대한 일은 일단 저는 내일 베이징으로 출국을 합니다. 네. 이번 방학은 말 그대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인데 먼저 베이징을 갔다가 일주일만 있다가 다시 한국에 들어와요. 그리고 일주일 있다가 다시 유럽으로 갑니다. 유럽으로 가서 서머 스쿨도 마치고 다시 한국으로 옵니다. 그때가 8월 중순쯤 되겠죠. 일주일 있다가 바로 베이징으로 바로 출국을 합니다. 다음 학기가 시작이 되죠. 되게 좀 빡센 일정인데 대회 같은 경우는 과학 경진 대회죠. 이번에 과학 경진 대회를 나가게 돼서 잠깐 베이징으로 출국을 하게 되는데 저희 주제는 드론입니다. 드론, 해양 감시 드론인데 기름 유출을 식별할 수 있는 그런 뭐 중국어로 생각하니까 갑자기 한국어 생각이 안 나는데 딥러닝에 기반한 이미지 식별이라 하죠. 네, 이미지 식별 그런 드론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물론 이 주제를 저희가 진짜 하고 싶어서 하는 건 아니에요. 저희가 진짜 하고 싶었던 주제는 따로 있었는데 저기 교수님께서 딱 저희 주제 연구한 거 딱 보자마자 아유, 집어치워라, 다른 거 해라 해가지고 저희 바로 주제를 바꿨습니다. 가장 주요한 원인은 아마 심사위원 분들이 홍콩 분들이에요. 홍콩 전용 해양 감시 드론을 만들게 됐습니다.
아, 근데 지금 아직 드론이 막 조립 단계는 아니고요. 제가 진짜 내일 학교에 가서 택배를 받아보고 저희 팀원분들이랑 같이 협업을 해서 드론을 잘 조립을 해야겠죠. 그리고 아마 그냥 딥러닝 같은 부분은 제가 하지 않을까 싶은데 처음 해봐서 좀 설레고 재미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대회를 하고 나서 그리고 summer school을 가게 되는데 summer school을 가기 전에 일주일 동안 또 저희 형 스위스에 있는 집에서 머물게 됩니다. 네, 머물게 되고 일주일 있다가 다시 기차 타고 뮌헨으로 넘어가서 기숙사에 입주한 다음에 그렇게 summer school을 또 하게 되고요. 주제는 아마 business intelligence였을 거예요. Big Data Analysis in Business Intelligence라고 하는데 뭐 제가 그제껏 이제껏 해왔던 그런 파이썬 코딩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간단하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파워 BI 뭐 그런 기업 분석 같은 그런 소프트웨어가 있대요. 아무튼 저희가 처음 들어봤는데 뭐 그거를 좀 사용한다고 하네요. summer school을 갔다 오면은 8월 말쯤, 중순 말쯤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8월은 딱 일주일밖에 안 남는데 그때 한국에 와서 휴식기를 조금 가지고 바로 베이징으로 출국을 하게 됩니다. 자, 다음 학기는 이렇게 또 외주를 하게 될지 아니면 기숙사에 운 좋게 들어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도와준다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조금 마음 놓고 저도 한번 운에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가 저의 근황이었고요. 또 재밌는 일이 있으면은 바로바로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제 근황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허남철이었습니다.